가격 왜 이렇게 비싸졌어? 갑자기 행복해졌어.
나 돈 많아요. 사우디 머니.
<laughs>
아니, 어떻게 올려도 그렇게 많이씩 올리냐.
그러니까. 와, 근데 진짜 이 자리가 중요는 하더라.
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뭐 돈이 중요한 거야.
마지막 날이에요. 떠납니다.
나 여기 너무 마음에 들어.
그치?
진짜 이번 여행 와 진짜.
와, 다 왔어. 와, 진짜 멋있다. 이야. 와, 장난 아닌데? 와, 너무 멋있다. 오, 너무 맛있어. 다 맛있어, 다.
4시간 달려올만 해. 어?
너무 잘 먹었어, 너무 잘 먹었어.
어.
여보, 아직 끝나지 않았어. <laughs> 오늘 일정이 또 빡빡해요. <laughs> 오늘 맛있는 거 먹고 재밌는 거 볼 거예요. 나랑 다니니까 재밌지? 그리고 편하지?
힘드는 것 같다.
잘 있어라, 힐튼. 뷔페 먹으러 가요. 뷔페. Wicked Spoon입니다.
62불이야?
어머, 가격 올랐어. 가격 왜 이렇게 비싸졌어? 제가 유튜브로 본 게 3개월 전 거 유튜브 봤거든요? 분명히 57불이라 그랬는데. 여러분, 저도 유튜브로 하고 있긴 하지만 유튜브 정보가 조금만 지나도 다 <laughs> 구 정보가 될 수 있으니까.
유튜브 정보 너무 많이 믿지 마십시오.
<laughs> 62불 <laughs> 했어요. 제가 너무 기대했나 봐요. 들어와서 보니까
Ashamed, there's something new under the sun. You can't take back them things you already done. No. You
새로 나온 게 디저트도 있고, 와, 디저트 종류가 진짜 small portion으로 이렇게 나와. 멸치가 들어있어.
뭔지 모르겠는데 먹을만해. 희한한 맛이야. <laughs> 먹을만해.
여기 오고 싶었던 이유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담아있는 거야. 나는 이게 마음에 드는 거야. 그래서 가격도 괜찮다 싶어서 왔는데 웬걸 <laughs> 62불로 올랐어. 와, 난 조금 실망스러운 게 음식 맛이 그냥 그래.
맛있어. 맛있어. 이게 먹는 것도 심리적인 게 강하다? 불평으로 들어오니까 그때부터 막 다 꼬이는 거야.
뭐든지 만족하기가 쉽지가 않아. 근데 나는 애당초 이 라스베가스에서 이 50불대, 20불대 먹을 뷔페가 있냐라는 거지. 뭘 더 말해. 맛있어.
게 가져왔어.
여보, 이 정도면 여보, 만족해야지.
와! <laughs> 오! 됐어, 됐어, 됐어. 67불. <laughs> 갑자기 행복해졌어. <laughs> 나 게만 먹을래. <laughs> 게만족이야. <laughs> 여기를 이렇게 빡 해서 봐. 선물이야. <laughs> 갑자기 기분 좋아졌어. 여보, 게를 더 가져오면 내가 까줄게. 오, 대박. 자, 왕건이.
우리 양나를 위해서 건배.
자기는 참 편하게 사는 것 같아. 와이프가 게도 까줘.
당신은 세상이 서버로 태어나서 서버로. 완전 테레사 수녀라니까.
이거 먹고 디저트 먹으면 딱 기분 좋아질 것 같아. 개인적으로는 뷔페 안 좋아하는데 저기가 미국 커뮤니티에 popular하게 리뷰가 잘 돼 있는 거야. 그래서 먹어보고 싶어서 갔는데 역시나 뷔페는 뷔페. <laughs> 가끔가다 뷔페 가면 게만 갖다가 먹는 그런 사람들 있잖아. 그런 거 보면서 왜 저러냐 <laughs> 막 그랬는데 <laughs> 오늘 내가 그랬어. <laughs> 이해가 돼.
이해가 돼? 나 함부로 욕할 거 아니야.
아, 다른 게 맛이 없는데 어쩔 거야. <laughs> 쟤네도 웃긴다. 여보.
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 My name is Abdul Jaba.
아니, 여보, 왜 그러는 거야, 도대체? <laughs>
I'm from Saudi. You know Saudi?
왜 그래, 대체?
사우디 사람 처음 봐요? 나 돈 많아요.
어?
사우디 money.
다들 자기 이상하게 쳐다보잖아.
사우디 사람 처음 봐서 그러는 거야.
아, 정말 미치겠다, 진짜.
와.
와, 와. 저희가 작년에도 이 스피어에 왔었거든요. 처음 와가지고 진짜 너무 멋있어가지고 요번에 오즈의 마법사 한다고 되게 재밌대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왔어요. 아씨, 카메라 떨어뜨렸어, 씨. <laughs> 작년에 왔지, 우리 여보.
그치.
입이 떡 벌어져서 갔는데,
아, 이게 가까이에는 이렇게 생겼다. 신기하다. 저런 점들이 하나하나 모여서 큰 그림을 만들어내는 거야.
그러니까.
신기하다.
저기가 포토존이야.
그렇네. 야, 뭐 당신도 신발 앞에서 한번 찍고 싶어?
와, 저게 마녀 신발이야. 우. 어때요, 뭐 신발 어때?
어? 냄새나.
냄새나. <laughs>
<laughs> 어디서 시골에서 상경한 사람 같아.
이 복장이 뭐냐면은 영국에 유학 온 사우디아라비아 왕자 복장이야 지금.
어, 어,
여기까지는 영국 스타일, 여기는 아랍 스타일.
어,
이게 내 괜히 이러고 온 게 나도 창피하거든요, 뭐. 내가 왜 이러고 왔냐면은 작년에 1시간 동안 떼어서 이러고 있었잖아.
어, 어, 어.
나 지금 그 생각하고서 지금 완전 무장한 거거든? 근데 오니까 안 그러네? 여기 할 필요 없었네. <laughs> 저 압두자바 아니에요. 저 사우디 사람 아니거든요. 아니, 이럴 줄 알았으면 내가 이거 안 쓰지. 아니, 줄 안 쓸 줄 알았으면 내가 뭐하러 창피하게. 괜히 썼네, 이거.
줄이 없었어, 오늘. 어.
이래서 자주 와야 돼. 난 지금 작년 생각만 하고서.
아우, 정말. 작년에 진짜 태양볕에서 정말 오래 기다렸거든요. 그래가지고. <laughs> 너무 웃겨. <laughs> 와. 제일 싼 티켓 4층으로 올라갑니다.
여보, 또 올라가는 거야?
어? <laughs> 4층 중에서도 12 and above는 한층 더 올라가야 돼.
우리 진짜 싸우려구나. 어.
<laughs> 제일 싼 거예요. 제일 꼭대기예요, 여보. 여보, 위에서 보면 더 잘 보이지 않을까? <laughs>
그러니까 이게 일종의 이게 다락에서 보는 느낌 그런 거다, 그치?
근데 parking비도 작년에는 한 20불밖에 안 됐는데 이번 연도에는 parking비도 40불이야, 여보.
아니, 어떻게 올려도 그렇게 많이씩 올리냐.
그러니까. <laughs> 빨리 가야 돼. 5분밖에 안 남았어. 30 and 31.
어?
30 and 31. This way. 여기.
31.
작년에는 카메라도 못 가지고 들어오게 했단 말이야. 그래서 전화기밖에 안 됐는데 요번에는 그런 거 하나도 점검 안 해. 뭐가 많이 바뀐 것 같아. 저기.
That I heard of once in a lullaby. Somewhere over the rainbow.
아직도 떨어지고 있어.
There's no place like home. There's no place like home.
와. 재밌었어?
재밌어, 당연히.
<laughs> 어.
야, 근데 난 이거 보면서 진짜 감탄한 게, 와, 이거 얘네들 진짜 이 건물 이거 이게 뭐 어마어마하잖아.
어. 어.
10조 달러가 넘게 들어가는 거야. 이거 영화 한 편 기억하는데 장난이 아니잖아. 보통 일이 아니잖아. 근데 이 영화가 오즈의 마법사인 거야. 몇십 년 전에 옛날 영화. 맨 처음에 그게 이해가 안 됐어. 바보 아니야? 도대체 왜 했는데. 근데 그게 진짜 진짜 대단한 거야. 왜 그런지 알아?
왜?
아니, 여기 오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야? 연령대가 다 애들 데리고 꼬맹이서부터 할아버지까지 다 오잖아. 인종과 언어와 문화를 초월해서 또 오즈의 마법사는 동화 같지만 동화가 아니에요. 그 안에 봐봐, 머리 없는 허수아비, 심장이 없는 깡통 로버트, 그리고 용기가 없는 사자. 엄청나게 이게 확 다가오는 상징들이잖아. 이 도로시가 맨 나중에 이 모든 사람들을 치료를 해주는 거야. 이 머리 없는 뇌가 없는 허수아비에게는 지혜를, 심장이 없는 양철 깡통 로봇에게는 눈물을 흘릴 수 있는 그 마음을, 용기가 없는 사자에게는 용맹함을, 그리고 마지막 도로시가 주문 외우듯이 There's no place like home, There's no place like home 하면서 집에서 깨잖아. 이런 모든 것들을 깊이 공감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아우를 수 있는 그 영화가 바로 오즈의 마법사야. 대단하지 않아 진짜? 대단한 것 같아. 천재인 것 같아 진짜. 그 옛날 영화를 그렇게 막 리메이크 해가지고 야, 이런 데다가 진짜 첨단 영화관에다가 그 옛날 영화를 상영한다는 발상이 대단한 거 아니야 진짜? 또 한 가지, 자본하고 기술이 힘을 모으면은 불가능한 게 없어요. <laughs> 아니 봐봐, 태풍에 내가 날아가는 줄 알았어. <laughs> 대단해. 저 신발이잖아 쟤. 저 신발.
여보 확실히 근데 꼭대기에 있으니까 왜 싼지는 알겠더라. <laughs> 막 뭐를 거품을 막 뿌려주고 막 낙엽을 막 뿌려주고 하는데 그게 다 아래층 위주로 해줘.
그게 보여. 확연히 드러나. 야, 쟤네들은 비싼 자리지 그러면서 이게 납득이 가는 거야. 진짜 미국에서 가격만큼 정직한 게 없어. 아니 내가 이거 낙엽 주웠잖아. 극장 안에서. 야, 어떻게 극장 안에서 태풍을 다 경험하니?
그러니까.
막 낙엽이 막 떨어지고.
재밌었어요. 와, 근데 진짜 이 자리가 중요는 하더라.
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돈이 중요한 거야. <laughs> 어쩜 그런 식으로 차별하냐. 근데 차별을 당하면서도 납득이 가. 쟤네들은 비싼 돈 냈지. 명작이란 게 달리 명작이 아니다. 이게 몇십 년이 지나고 100년이 지나도 사랑받는지 이제 알 것 같은 거야.
생각 없이 그냥 재밌게 봤는데 자기가 막상 그렇게 해석을 하니까 생각이라는 게 생기네. <laughs> 생각을 하게 되네.
근데 뻔한 스토리 같지만 현대인을 상징하는 허수아비와 양철 로봇과 겁쟁이 사자가 다 이 정상으로 돌아오잖아. 허수아비는 지혜를 갖게 되고 양철 로봇은 심장을 갖게 되고 사자는 용기를 되찾게 되는데 그게 다 정상으로 돌아오게 된 그 원인이 뭔지 알아?
뭐야?
도로시 때문에, 도로시의 사랑 때문이야.
결국에는 사랑이네?
이게 성경이 따로 없다니까. 이게 클래식을 읽어야 돼, 클래식을.
어.
재밌지 않아, 그리고?
음, 음,
나 집에 가면은 오즈의 마법사 그거 다시 한번 보려고.
음. 같이 보자, 여보.
같이 보자, 한번.
재밌었지, 여보?
어.
다 누구 덕이야?
당신 덕이지. 당신이 만약에 내 여행 가이드였으면은 내가 팁 좀 주죽이 줬을 것 같아.
나한테 줘도 돼.